자, 안녕하십니까. 대전의 숨은 고수 엄지댄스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사교댄스의 초급자를 위한 1번부터 3번까지의 순번에 대한 남자 스텝의 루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이 있다는 과정에서 남자 1번 스텝이 90도로 비켜주는 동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1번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 스텝. 2번 스텝인 여자를 남자 쪽으로 당기면서 여자를 앞돌려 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텝 2번 스텝 보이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2번 스텝에서 여성을 다시 한번 90도로 이렇게 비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2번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2번 스텝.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90도로 비켜준 다음에, 자, 3번 스텝은 여자를 그냥 따라다니면서 방향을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서, 자, 1번부터 다시, 자, 여성이 있다는 과정에서, 자, 1번 스텝 90도 비켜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2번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3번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까지가 1번, 2번, 3번 남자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제자분과 함께 시연을 한번 카운트에 맞춰서 해보기도 하고 음악과 함께 맞춰서 1번, 2번, 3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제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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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이번에는 반대로 자리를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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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여기까지가 1번, 2번, 3번인데 이번엔 다시 한번. 자, 뒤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남자 스텝으로 천천히 카운트를 맞춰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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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여기까지가 1번, 2번, 3번 카운트에 의해서 시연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1번, 2번, 3번까지 음악이랑 같이 한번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1번. 자, 2번 동작 되겠습니다. 자, 3번. 자, 다시 1번.
가지마. 또 다른 곳으로
자, 2번 동작. 자, 다시 3번 동작.
그 위해 오늘 이곳을
자, 자리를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곳으로, 더 먼 곳으로 다 떠나갈 거야. 이제 또 꿈꾸던 새벽 속에 모두 지나치며 살면서 행복하겠지.
자, 다시 1번.
운명이 내 떠나면 다시 너를 찾아 떠나겠지. 달려갈 때 모를 거야. 내 마음을 죽겠지 않지 못하겠지.
자, 다시 1번.
조금씩 더 내일 모를 거야.
자, 2번 동작 되겠습니다. 자, 3번.
이렇게 사랑하는 나를.
네. 오늘 여기까지 1번, 2번, 3번까지 시연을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4번, 5번, 6번 시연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